안녕하십니까. 뷰티렐라티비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필러와 함께 하면 괜찮은 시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옛날에는 뭐 필러만 맞기도 하고 보톡스만 맞기도 하고 레이저만 하고 가기도 하고 이렇게 단발성의 시술을 많이 하던 시대였다고 하면, 요즘에는 한 가지 시술에 어울리는 복합적인 시술, 그 다음에 이 시술의 효과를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다른 보조적인 시술을 한 개나 두 개를 combine 하거나 여러 가지를 섞어서 하는 복합적인 시술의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여러 가지 시술을 갖다가 다 설명을 드리면 복잡할 테니까 오늘은 그 중에서 약간 한정을 지어서 내가 필러를 받으러 갔을 때 병원에서 추천해주는 다른 시술 중에 이거는 왜 이래서 어울리는 시술이기 때문에 그 병원에서 추천을 해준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는 시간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필러에 어울리는 시술에 대한 이야기니까 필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필러는 들어와서 볼륨을 차지하는 게 첫 번째 기능이죠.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히알라제 효소로 분해를 시킬 수 있는 안전한 물질로, 필러의 특성에 따라서 아주 부드럽고 얇은 입자들은 이제 피부의 겉에층에 쓰이면서 잔주름 이런 데 쓰이는 것이고, 딱딱하고 튼튼한 필러들은 이렇게 턱끝을 잡아준다든지 코대나 코끝을 갖다 높여준다든지 시술자에 따라서 필러의 특성에 따라 쓰는 곳은 매우 다릅니다. 이마 필러, 애교 필러, 코 필러, 앞볼 필러, 팔자 필러, 볼 필러, 턱끝 필러, 입술 필러, 이렇게 채워서 얼굴에 윤곽을 만드는 필러가 유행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없어지지 않을 시술로 생각이 듭니다. 필러의 발전으로 인해서 이마 보형물, 팔자 보형물, 턱끝 보형물 이런 보형물 수술이 거의 이제 일 년에 한 건 할까 말까 할 정도로 거의 시장에서 사라진 수술이 된 것 같습니다. 오히려 빼러 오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마부터 해서 내려가면서 제가 각 부위별 필러와 어울릴 만한 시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해볼게요. 일단 이마 필러와 꼭 같이 해야 되는 시술은 이마 보톡스입니다. 필러가 들어가서 표정에 따라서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필러의 이동을 억제를 시키고 기간을 오래 가게 하고, 그리고 이마 필러의 목적이 이마의 라인을 갖다 좋게 만드는 건데 주름이 보이게 되면 안 예쁘니까 보톡스를 통해서 안정화시키고, 그래서 이마 필러를 할 때 보톡스는 거의 세트 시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병원에서 그렇게 권하는 건 이런 의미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 필러, 콧대 필러, 코끝 필러, 코 기둥 필러, 고양이 필러. 코 필러도 세부적으로 되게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 필러와 또 어울릴 만한 시술은 코끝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보톡스는 같이 잘 어울리는 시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애교 필러는 눈을 좀 커 보이게 하고 귀여워 보이게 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얼굴에 포인트를 주는 그런 시술입니다. 그래서 애교 필러와 어울리는 시술은 입술, 코 이렇게 얼굴이 좀 더 또렷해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술들과 combine해서 하면 좋을 것 같고, 위치상 애교 필러가 생김으로 인해서 눈 밑에 다크서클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눈 밑 다크서클 시술을 같이 하는 게 또 도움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애교 필러를 하면서 시선이 글리 가니까 눈앞 세로 주름이나 눈가 주름이 좀 더 도드라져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눈 앞머리랑 뒤쪽에 보톡스를 살짝 세게 놓으면 애교살이 또 작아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애교 필러와 보톡스는 궁합이 잘 맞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 팔자 필러, 팔자 주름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채우면 펴진다, 이게 이제 아니거든요. 그래서 팔자 주름이 있을 때 위에 피부가 이렇게 늘어지고 한 이런 것들을 에너지 디바이스라고 하죠. 레이저나 아니면 초음파 리프팅이나 고주파 리프팅 같은 걸 통해서 이쪽을 갖다가 좀 튼튼하게 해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팔자 주름이 좀 좋아지기 때문에 팔자 필러와 도움이 되는 에너지 디바이스 시술을 같이 하거나 아니면 실리프팅 같은 걸로 더 당겨서 좋은 효과를 내는 리프팅 시술은 괜찮다. 그 다음에 볼필러 하러 갔는데 리프팅 레이저 하라고 하는 경우 꽤 많이 보셨을 겁니다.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피부에 힘이 없는 상태에서 볼륨만 넣게 되면 그 볼륨이 또 밑으로 떨어지면서 처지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볼륨은 살짝 넣으면서 피부에 힘을 생기게 해주는 여러 가지 tightening 리프팅 시술을 추천을 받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요즘에는 필러의 용량을 많이 넣지 않고 소량 넣으면서 다른 것들로 이렇게 효과를 내야 얼굴이 벙벙해 보이지 않고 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볼필러와 얼굴에 리프팅 시술을 같이 권하는 경우가 많고, 이런 것은 합리적이고 적합한 시술이다. 다만 리프팅 시술을 본인 얼굴의 특성에 맞춰서 조합을 해야지 무조건 울써마지가 좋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잘 알아보시고 조합을 하시는 게 좋다. 에너지 디바이스로 리프팅 설명하는 또 영상을 전에 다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턱끝 필러는 우리가 얼굴에 밸런스를 맞춰주고 입이 덜 튀어나와 보이게 하고 V라인이 되게 하고, 그 다음 옆모습에서 보게 되면 이중턱이 약간 좋아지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게 되는데, 턱끝의 옆쪽이 이렇게 쪽 파여서 턱끝이 나오면 나올수록 계단져 보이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그런 분들은 턱선 필러라고 해서 이쪽을 같이 조금만 볼륨을 채워주게 되면 당기지 않았는데도 턱선이 아주 예뻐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턱끝 필러를 할 때 턱선 필러를 같이 하는 건 아주 좋은 선택이고, 그 다음에 V라인이 되기 위해서 사각턱 보톡스까지 같이 하게 되면 주사 시술만으로도 턱 라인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이중턱에 이제 살이 많으신 분들은 요즘에 지방을 분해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주사 시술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것까지 같이 하면 이 하관이 되게 가벼워 보이고 날렵해 보이고 샤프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른 부위의 필러도 많이 있지만 오늘 이마, 코, 애교, 눈밑, 볼, 팔자, 턱끝 요런 부위의 필러를 시술을 할 때 병원에서 같이 권하고 권한 시술들이 이런 이유로 권하고 있다는 것을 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필러 시술이 계획이 돼 있다고 하면 이런 내용 알고 가서 상담 받으시면 또 결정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필러와 궁합이 맞는 다른 몇 가지 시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